오늘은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베드로와 또 가룟 유다를 비교하면서 수제자와 배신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좀 은혜를 좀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베드로를 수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 베드로를 수제자라고 부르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석 제자라는 사실, 맨 윗자리에 있는 제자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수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하든지 내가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성취 동기가 강한 사람이 하게 됩니다. 이 성취 동기가 강한 사람을 우리는 다른 말로 의욕이 있는 사람이다, 의욕이라고 말합니다. 성취 동기가 약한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끝을 잘 맺지 못해서 잘 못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일에 의욕을, 욕심을 가져야만 예수를 잘 믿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을 부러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 오늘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이왕 내가 예수를 믿을 바에는 예수님 제자로 뽑힐 만큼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왕 주님에게 부름을 받아서 제자로 뽑혔다고 한다면 나도 베드로처럼 수제자가 되어야 하겠다는 마음을 품을 때 좋은 신앙인이, 건강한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의욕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 거룩한 욕심이 여러분에게 있느냐는 겁니다. 내가 다른 걸 다른 건 모르지만 예수를 믿는 것에는 어느 누구에게 뒤지지 아니하고 주님에게, 주님 앞에 베드로처럼 수석제자가 돼야 되겠다. 그러한 의욕과 거룩한 욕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라고 생각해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베드로의 회개를 중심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베드로의 회개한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는 길이 열리게 됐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내가 죽으면 죽었지 예수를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미리 해 주셨을까? 장차 앞으로 몇 시간 지나게 되면 벌어지게 될 일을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인하게 되고 저주하게 될 것을 미리 알려주셨을까? 그건 다른 것 아니에요. 베드로에게 회개할 기회를 가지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처럼 예수님 부인했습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했어요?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 나 모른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닭이 울었습니다. 그때 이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이 생각이 났다고 했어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지막 칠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 말씀을 생각하고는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가 심히 아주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통곡했다고 하는 말은 회개했다고 하는 말씀이겠지요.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나중에라도 오늘 늦게서라도 회개하고 자신의 삶을 돌이켰어요. 그래서 재개해서 수석제자, 수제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반대로 제자 중에 가룟 유다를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에게도 베드로처럼 자기를 은 삼십에 팔 것을 제사장에게 약속하고 왔을 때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왜 가룟 유다에게 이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베드로에게처럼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그 말씀에 회개하지 않았어요. 다른 여러 제자들과 같이 예수 배반자가 누구야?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 배반해? 가룟 유다도 주여 접니까 하고 뻔뻔스럽게 자기 자신을 감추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떡그릇에다가 손을 넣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나를 팔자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때 가룟 유다의 손이 떡그릇 속에 오늘 넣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 회개하는 것을 촉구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을 박차고서 밖으로 나갔어요. 대제사장과 은 삼십을 오늘 약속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하기 위해서 문을 박차고 나갔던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뭐겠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인했습니다. 저주까지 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돈에 미혹이 돼가지고서 예수를 팔았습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저주한 베드로나 예수를 은 삼십에 판 가룟 유다나 예수를 배신했다고 하는 측면에서는 별 차이가 없지 않겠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가룟 유다 사이에는 아주 긴, 아주 큰 차이가 있었어요. 그것은 베드로는 회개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수제자 베드로와 배신자 가룟 유다의 차이는 회개했느냐 회개하지 않았느냐, 이 차이에서 수제자와 그리고 배신자의, 주님에게 버림받은 배신자의 차이가 벌어지게 됐다는 겁니다. 회개할 줄 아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지만 회개할 줄 모르는 가룟 유다는 돌이킬 수 없는 배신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뭐 교훈하는 말씀도 있고 축복하시는 말씀도 있지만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 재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나 들을 때, 암송할 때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떠오르게 되었을 때에 그 말씀 속에 부딪히면서 아, 내게 주는 말씀이구나, 야, 나의 모습을 지적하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됐을 때는 아, 주님이 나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말씀을 주셨구나. 어느 분은 베드로처럼 하나님 말씀 속에 찔려서 주님 말씀 들을 때 그것이 자기에게 찌른 가시같이 되어서 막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이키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가룟 유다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대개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의 유형이 있어요. 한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그 말씀이 자기에게 주는 말씀, 책망하는 말씀, 깨닫도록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질 몰라요. 또 한 가지는 아, 저 말씀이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구나, 이거는 아는데 그것이 자기를 책망하는 말씀인 줄로 생각하지 않고 이것은 어느 누구에게 다른 사람을 책망하는 말로만 듣게 된다는 거예요. 대개 그런 사람일수록 아, 이 말씀은 좀 누가 들어야 되는데 이 말씀은 어, 누가 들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그 말씀이 자기를 책망하는 말씀인 줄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미워하고 막 공격해요. 우리가 헤롯을 한번 보세요. 헤롯왕을 보세요. 오늘 그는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주셨지만 사도행전에 나오는 왕도 어때요? 바울을 통해서 기회를 주셨지만 회개하고 애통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을 때 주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는, 불쌍히 여겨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재기할 수 있게 하시는데 그 기회를 잘라버리게 됐어요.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리시리다. 하나님은 통회하는 심령을, 상한 심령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누구예요? 주의 말씀 들었을 때 나구나, 내가 죽일 놈이구나, 말씀에 비춰봤었을 때 내가 예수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다 하더니, 그런 마음, 그런 깨달음을 가진 베드로였어요. 우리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지요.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그 말씀 이어서 어, 그 다음 말씀에 보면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말씀이 나와요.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어떤 사람은 어, 죄가 더한 곳, 죄를 많이 짓는다고 생각하는데 그 뜻이 아니에요. 죄가 더한 곳이라고 하는 말은 죄를 많이 깨닫는 곳을 얘기해요. 죄를 많이 깨닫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면 깨달을수록 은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은혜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면 자신이 죄인인 것을 더 세밀하게 깨닫게 된 거예요. 예를 든다면 희미한 전등, 어, 전등불 아래서는 잘 안 보여요. 그러나 아주 헤드라이트라든지 아니면 태양빛 아래서 보게 되면 더 자세하게 보이게 되지 않아요? 그것처럼 주님의 은혜를 많이 깨닫게 되다 보면, 야, 내가 죄인이구나. 진짜 나는 죽을 죄인이구나. 진짜 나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 그래서 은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애통하는 마음은 뭐예요? 자기의 죄를 가슴 아파하는 사람. 또 다른 말로 말하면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나중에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날 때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마다 울면서 자기의 죄를 오늘 깨달았어요. 그래서 늘 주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이 말이 주님 말씀이 생각나고 주님 말씀에 비춰봤었을 때에, 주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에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걸 깨닫게 돼서 내 자신이 애통하는 마음, 야, 나는 어쩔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구나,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왔을 때 은혜를 받게 돼요. 애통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은혜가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은혜가 깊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주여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네요. 은혜 받으러 왔나이다. 은혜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광야길에서는 아침에 만나도 그냥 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들이 뭐 노력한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 그리고 그것이 어느 때는 육신적으로도 어느 때는 영적으로도 주시기도 해요. 물질적인 것으로 주시기도 해요. 이 저녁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처럼 말씀이 생각나서 통회 자복하게 됐을 때 재기할 수 있는 수제자로서 이 땅에서 빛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여러 가지 왠지 모르게 밋밋한 마음을 가지고 오셨다고 한다면 내 자신이 말씀 앞에 주님, 내 자신이 말씀을 들어도 내 심령이 딱딱합니다. 용서해 주셔서 부드러운 옥토 같은 마음 되게 해 주세요. 그러면서 내 자신이 알면서도 생각했으면서도 지었던 죄 주님 용서해 달라고 애통하면서 회개하면서 우리 자신이 기도할 때 내가 주님의 교회를 건축한다고 하는데 이제 아름다운 성전이 건축이 되는데 강단에서는 새 성전에 한 영혼을 주께 갖다 바칩시다 하는데도 아직까지도 전도 대상자도 불신 영혼을 준비하지 못해 준비되지 못한 나를 보고 주님이요, 내 연고입니다. 나 때문에 뚝섬교회가 부패되고 부흥하지 못하고 사랑이 넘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회개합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축복이 우리 말씀을 듣는, 방송을 듣는 우리 성도들이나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간구를 드리면서 부탁을 드리게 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